네, 옛날 똑같은 풍경이지만 조금씩 달라지죠. 여기 나무도 더 많이 자랐네요. 이게 메이플 나무인가? 약간 잎이 그렇게 생겼는데 나무를 잘 몰라가지고. 아따, 비가 이따가 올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이고 저희 이제 마지막 촬영 날입니다. 원래는 오늘 학교 쉬는 날인데 지금 촬영하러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면서 마지막 촬영에 대해서 조금 정리하고 그러면서 공유 드리고 촬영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덟 시까지 가야 되는데요. 지금 십사 분 남았고요. 일단은 약간 경쾌하게 걸어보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마지막 촬영인데 보시죠. 일단 첫 씬은 저기 뭐야? 어? 어. 일단 첫 씬, 어? 얘 아파? 왜 그래? 왜 그렇게 걸어? 응, 아파? 오지 마. 왜, 왜 가까이 와? 응? 다람쥐야. 응, 갈게. 배고파서 그래? 응, 안녕. 안 만질게. 저런 야생동물들은 만지면 안 좋다는 얘기를 들어서, 그러니까 제가 안 좋은 게 아니고 쟤네들이 제 손도 따뜻 너무 뜨겁고 쟤는 아파 보이네요. 기력이 없어 보이네. 아, 먹질 못했나 봐. 아무튼 예, 잘 살아가겠죠? 저기 근처에서 서성이다 보면 먹을 게 생길 거예요. 네, 아무튼 <clears throat> 다시 자, 오늘은요, 그러니까 이번 주는 육 주차예요. 그러니까 다음 주가 칠 주차고, 그러면 인터, 인서세션으로 일 학기 전반부가 끝나거든요. 그래서 모든 작업이 다음 주 안에 마무리돼서 다음 주에 프리미어를 해야 됩니다. 음, 오늘은 이제 오전이랑 오후 씬으로 나눠져 있어요. 원래는 저번 주에 촬영이 제대로 됐다면 어, 오전 씬만 하고 끝났어야 되는 일정인데, 하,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마지막 날까지 빡세게 촬영을 하게 됐네요. 아, 일단은 오전 씬, 오후 씬 뭐 뭘 먼저 찍어도 상관은 없는데, 어, 두 개 씬이 있어요. 차량을 가지고 하는 씬, 그리고 그냥 뭐 야외에서 부스로 하는 씬, 두 개인데, 어, 굳이 따지자면 중요한 씬이 이제 야외에서 부스로 하는 씬이에요. 그게 약간 눈물도 있고 해서 중요한 씬을 먼저 찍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그걸 먼저 촬영할 생각입니다. 그걸 먼저 촬영을 하고요. 어, 그리고 점심 먹고 오후에 차량을 가지고 하는 씬을 찍을 예정입니다. 그때 그리고 날씨도 이제 뭐, 뭘 먼저 할까 생각을 했었는데, 저는 그 주연 배우가 눈물도 흘려야 되고 막 이래서 좀 워밍업을 할 시간을 오전에 주고 싶어가지고 그 씬을 오후로 미뤘는데, 날씨를 보니까 이제 비가 오후에 잡혀 있더라고요. 비가. 한번 다시 봐야겠네요. 비를 한번 체크를 해보고 봅시다. 네, 보면 한 시, 한 시부터 세 시까지 비가 있어요. 네, 그래서 네 시부터는 다시 해가 뜨는데 한 시부터 세 시까지 약간의 비를 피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일단은 오전에 감정씬을 하고 저희 큰 씬을 하나 하고 오후에 자동차 씬을 하는 걸로 이제 날씨 때문에 좀 생각을 바꿨습니다. 저희 조연출이 이제 날씨 그런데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러길래 그러면 오전에 감정씬을 하고 오후에 차 씬을 하시죠. 이렇게 이제 바꿨어요. 지금 날씨를 보니까 그 비, 비를 살짝 피해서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하네요. 네. 제가 우산을 챙기긴 했는데 혹시나 비가 많이 오면 이제 좀 이 우산을 소품으로 사용할까 했는데 안, 하, 안 해도 될 수도 있겠어요. 이렇게 하고 비가 떨어지는 건가 뭐지? 그렇게 하고 어 사실 이제 씬은 완전히 그 자동차 씬은 장소를 바꾸면서 내용을 바꿔가지고 대사는 똑같지만 이제 배우들 블로킹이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상세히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제가 머릿속에 그리는 게 있는데 상세히 좀 지정을 해줘야 되고, 어, 우리 촬영 감독 친구가 잘 따라와 줘야 될 텐데, 음, 한번, 음, 한번 보시죠. 자, 이제 머릿속으로 제가 생각하는 중입니다. 프로세스를 지금 머리 안에서 돌리고 있어요. 어떤 식으로 해야 되나 돌리고 있고, 오늘만 잘 찍으면 와가지고 어쨌든 편집해보는 거는 제 몫이니까요. 그거는 그때 가서 좀 하고, 음, 아, 멋있다. Crime Stoppers. 와, Special Constable. 음, 고 주차비. 주차장 옆에 이렇게 그냥 댈 수 있는 데가 있는 것 같던데 거기다 한번 시도를 먼저 해보고 해야겠네요. 오늘 컨디션 조절 잘해서 아프지 않고 끝까지 잘 하고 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여덟 시 콜타임을 했는데 몇 명이 나올지 모르겠네요. 다들 이 시간에는 피곤해 하는구나. 커피 한 잔씩 딱 들고. 저도 커피 한 잔 있습니다. 저도 있어요. 커피. <laughs> 하품하는 친구들이 많네. 어른도 하품, 애기도 하품. 좋습니다. 아, 우리 친구들이 잘 해줄 거라고 믿고 또 오늘 갑니다. 제가 여기서 진짜 나중에 영화를 찍는 감독이 될 수 있을까요? 네, 구체적으로 머릿속으로 이제 그리면 그렇게 된다고도 하는데 글쎄요. 저는 제 미래를 계획하는 편이 아니어서 제가 그렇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된다면 항상 꼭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때 가서 우왕좌왕하지 않게 저는 지금 최선을 다해서 어, 준비를 해놓을 거고요. 경험을 쌓을 겁니다. 네, 아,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저런 식으로 할 수도 있구나. 이런 일도 터지고 저런 일도 터지는구나. 당황하지 않게 최대한 많은 경험치를 쌓고 갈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제가 뭐 여기서 어떤 영화 감독이 된다? 그럼 그 경험치가 저한테 도움을 줄 거고요. 혹시라도 안 된다 한, 하더라도 그 안에서 저는 배우는 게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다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잘 해보겠습니다. 오늘 어떻게 보면 비 온다 그래서 이 제 전투화를 신고 왔어요. 거의 요거 닥터마틴 첼시 부츠인데 한국에서 살 때는 진짜 큰맘 먹고 샀거든요. 그리고 한 몇 년을 안 신고 저기 신발장에 잘 모셔놨던 친구인데 이제 여기 와서 겨울에 신고 발 아프고 <laughs> 확실히 그 겨울에 신었을 때는 이게 가죽이 딱딱해져서 아팠던 것 같고 지금은 전혀 안 아프거든요. 오늘도 비 온다는 소식이 있어서 운동화 안 신고 이거 신었어요. 진짜 제 전투화인 것 같아요, 이거. 오늘 또 전쟁을 치르러 가보려고 하는데 또 요 전투화 챙겨서, 챙겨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디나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오늘은 이렇게 크로스백도 하나 챙겼거든요. 야외에서 계속 찍을 거라 제 이제 개인 소지품 같은 것들을 잘 놔둬야 될 것 같아서 네, 잘 챙겼습니다. 어, 메고 다니면서 할 수 있게. 제 크로스백은 여기 내셔널 지오그래픽 건데 제가 아프리카 막 다닐 때 한창 그때 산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칠, 팔 년 전에 이제 아프리카에서도 거기 이제 촬영할 때 배터리, 뭐 에스디 카드, 뭐 필요한 공구들, 카메라 액세서리들 이런 거 많이 넣고 다녔습니다. 어, 거기 이제 뭐 구성안 뭐 이런 거 페이퍼도 넣고 다니고 제 여권 이런 것도 넣고 다니고. 네, 그래서 저한테는 아주 익숙한 물건이고 어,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어, 애들이 왔나 보네. 저도 얼른 가야겠습니다. 요거, 요거만 건너면 바로니까요. 저는 삼 분이면 충분하죠. 그러면은 만발의 준비를 했으나 분명히 또 뭔가 일이 터질 거를 예감을 하고 한번 마음을 단단히 먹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다녀오겠습니다.